최정과 황인숭의 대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지금 라이브로 진행하는데요. 어, 여섯 시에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 아, 최정 저녁 안 먹나요? 예, 끝나고 저녁 먹으려고 그러는지.
하나, 둘, 셋, 넷.
아무튼 어제 그 이 연승 했잖아요. 아, 정말 그 순텅이를 상대로 너무 잘 둬가지고, 예, 어제 정말 기분이 좋았었는데, 아, 최정이 지금, 아, 오늘 황인숭하고 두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황인숭은 구십칠 년생이죠. 네, 이 황인숭 선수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오늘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 아, 최정의 또 멋진 모습 한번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상 쪽은 뭔가 눌러놨는데 일단 눌러놓은 자세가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 굉장히 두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뛰었기 때문에 뭔가 최정이 어, 잘할 수 있는 그런 바둑을 일단 처음에 짜, 짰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거대한 모양을 과연 어떻게 이제 타개하느냐, 이게 이제 황인숭의 어, 숙제가 되겠는데, 야, 여기를 이렇게 들어오네요.
하나, 둘, 셋,
야, 이건 좁아도 여기 한 칸으로 두고 싶은데요. 야, 그죠? 요 한 칸으로 압박하면 여기 두 칸 두는 걸 선수로 하겠다는 얘기 같은데, 뭐 그런 걸로 이제 타개를 하겠다는 얘기 같아요. 이거 받아주면은 일단 요런, 에, 벌림으로 모양을 어느 정도 갖추지 않았느냐, 이런 뜻인데, 최정이 뭐 이런 바둑은 너무나 잘 둔다는 걸 다 잘 아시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여기가 이거 살리면은, 예, 요건 하나 받아둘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리 공격을 좋아해도 여기를 두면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날일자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일단 여기까지는 늘어주고, 어, 일단 천천히 가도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하나,
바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우상기가 너무 비참하게 지금 백이 살았기 때문에 <laughs> 최정이 바둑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세게 돌려 그러나? 안 느네. 예, 이건 늘어놓는 게 정수죠. 날일자 갈 것 같아요. 여기. 어, 여기를 오히려 흑한테 맞으면은 진짜 대마가 이제 잡히는 그런 상황이 나오니까 이건 가야 되고, 자, 문제는 최정이 더 공격할 생각이 있을까요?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그거 아니면은 여기 이쪽을 가든가 뭐 이쪽을 가든가 일단 뭐 하변을 좀 두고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흐름이 이런 게 맞습니다. 예, 너무 과격하게 뭐 간다고 해서 <laughs> 좋을 건 아니니까. <laughs> 아니, 지금 최정이 그렇게까지 심하게 둘 이유가 전혀 없어요.
하나,
예, 그거 해두고, 예, 벌렸죠. 예, 지금 조금 많이 벌렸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한 칸 뛰는 수가 좋으니까 백이 이쪽으로 오면은 그때 하나 더 지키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 오면 하나 더 지킨다. 어, 요거는 간격 자체가 어차피 하나 더 지킬 거면 괜찮습니다. 안 두면 흑이 여기 뛰면 되니까 여기 자체가 좋죠. 어? 거기를 들어오면은 이거 최정이 여기 한 칸 뛰겠는데요? 예, 여기가 딱 자세가 기가 막히잖아요. 예, 요거 놓칠 수 없습니다.
둘, 셋,
어, 아예 벌렸어요. 이거는 여기 씌우면 이 두 점이 죽는데 요 두 점을 그냥 버리네요. 예, 요거 백이 그럼 여기 바-, 잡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요, 여기를 두던가 여기를 두던가. 아우, 그건 좀, 좀 과하지 않냐? <laughs> 야, 야, 이렇게까지 둬서 잡냐? 야, 이거 진짜 이건 완전히 욕심이 엄청 과한데, 예, 최정이 상관을 안 합니다. 일단 귀를 붙이고 젖히는 게 워낙 집으로 크니까, 예, 이게 좋은 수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지금 붙이고 젖히는 게 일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를 젖힐 때는 보통 요즘 있더라고요. 예, 있고 여기 이을 때 여기 그냥 날일자로 지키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예, 그쵸? 그리고 여기 날일자 지키더라고요, 요즘은.
지금은 날일자 지킬 건지 아니면 호구를 칠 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구 치는 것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은 상황 자체가 보통은 날일자인데, 예, 날일자 뒀습니다. 보통으로 갑니다. 예, 이거 황인숭 여기 오겠죠. 어, 이걸 이렇게 두 칸 벌리진 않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올 것 같아요. 지금 거기가 가장 크고, 아니면 여기를 끼워 있던가. 예, 이쪽을 예, 지켜뒀습니다. 근데 최정이 안 받아요. 여기는 어, 안 받으니까 별게 없는 거고, 최정이 이거 위로 붙이고 밑으로 붙이고 해가지고 어차피 죽었으니까 이걸로 이제 이거 할 것 같은데 위로 붙여가지고 여기 짭짤하게 일단 끝내기부터 하는 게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그냥 일단 큰데 갔습니다. 여기를 안 해두면 백이 역으로 올 수 있는데 지금 입구자는 안 받겠다는 뜻이니까 어, 일리가 있고.
하나,
자, 이거 지금 침착하게 받았거든요. 이거 빨리 최정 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붙이는 수? 아, 아, 최정은 그런 거 없지. 그냥 바로 한 방 날렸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선빵 날렸어요. 에. 거기 이제 어떻게 둘 것이냐 지금. 어, 이제 이제부터 공격 시작. 그거는 올라서는 것 자체로 두터우니까 귀에 이제 맛이 없으니까 이건 최정이 올라서는 것 자체로 너무 좋은데요.
하나, 둘, 셋,
어, 아예 아, 밑으로 빠졌어요. 이거는 여기를 털겠다는 얘기인데 여기를 뛰는 수를 둘 때 여기가 밑으로 빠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안에서 살까봐 아예 늘어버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공격을 계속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쪽, 예, 요거는 여기 입구자 때문에 지킨 건데 여기 한 방이 일단 아프네요. 어, 최정 여기 한 방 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어, 여기까지 씌워서. 자, 이 모양을 키우면서 공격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변은 사실 여기도 비어있고 이쪽도 이제 비어있어서 그렇게 큰 모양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자, 이쪽을 씌웠습니다. 아예, 자, 받으면 여기 또 뛰나? 또 뜁니까 이쪽을? 아님, 근데 아니면은 여기를 하나 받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받고 싶진 않은데? 자, 최정 다음 수 어렵습니다. 예, 아까부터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위로 붙이고 막을 때 밑으로 붙여가지고 끝내기를 갖다가 쫙 해놓는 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미리 이거 선수 교환으로 득을 봐야죠, 무조건. 예, 요거는 절대입니다, 절대. 예, 밑으로 붙이면 됩니다, 이제. 아, 요거는 뭐 너무 짭짤해가지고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 예, 이건 너무 짭, 너무 짭짤하죠, 이거는. 자, 여기 넘고,
하나,
그쵸? 예, 막으면 단수. 예, 여기까지는 뭐 무조건 선수니까. 예, 이거 단수까지는 무조건 되는 거죠. 자, 거기는 아마 다 될 거, 예, 그거까지는 다 됩니다.
둘,
예, 그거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설라문에 여기서 예, 여기 압박을 했는데 이 수는 이렇게 입구자로 받았겠죠.
하나,
예, 입구자로 그냥 받는 거고. 자, 일단 할 건 다 했거든요. 지금 완전히 황인숭도 그냥 이렇게 딱 움츠려가지고 최정이 뭔가 이렇게 펀치 나올 것 같으니까 최대한 움츠려가지고 지금 조심하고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근데 의외로 이렇게 두는 선수들이 최정한테 승률이 좋습니다.
예, 왜냐면 최정이 이게 때려야, 때려야 되겠는데 때릴 찬스를 안 주는 거죠. 그냥 움츠리고 있어서 남들은 어, 그렇게 하면 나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전혀 뭐 황인숭은 아 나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다 뭐 이런 짓이 예, 침착하게 두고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예, 이건 늘어야죠 여기는. 근데 흐름이 여기가 몇쯤 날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황인숭도 확실하게 살면은 이쪽이 뭐 이렇게 붙인다든지 여기 조금 깨려고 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간은 불안하니 어 그냥 이렇게 침착하게 여기를 두네. 야, 이건 최정이 무조건 꼬부릴 것 같은데? 이게 안에서 살 수 있습니까?
하나, 둘,
이거 지금 그렇죠. 이제 최정 잡으러 가죠. 여기 급소예요. 이거 찝을 거예요. 이거 호구를 치면은 여기 입구자 가는 게 지금 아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호구 치면은 여기 입구자 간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약간 받기가 좀 까다로워졌는데? 이게 지금? 예, 깝깝한데요? 이거 그냥 이으면 너무 아, 좀 아프고. 오, 이걸 참네, 세상에. 그럼 최정 이거 한 방 가죠, 여기를. 야, 이건 날일자 무조건 씌워야 됩니다. 지금 최정 입장에서.
하나, 둘,
예, 꼬부렸는데 비슷한 의미죠. 이게 은근히 지금 거의 잡으러 가는 분위기예요. 못 살았다는 얘기잖아요. 물론 이제 이걸 잡는다라고 생각은 못할 것 같은데 공격을 통해 가지고 우변이 완전 정리가 되잖아요.
하나,
깔끔하게. 이건 어차피 여기 다 집 확정됐으니까. 이거 지금 내심 어설프게 지금 백이 예, 두면은 진짜 잡는다는 생각도 갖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는 올인 들어갈 확률도 있어요, 최정이. 그러니까 기회만 보고 있는 거예요. 너 지금 잘 생각해봐. 이런데 그건 여기 한 방 맞으면 어떡하냐? 어, 그건 잘못 받았는데 여기 날일자가 나, 날일자나 여기 가면은 이건 완전 헛수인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을 가야지. 그렇지. 이거 맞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거는 아주 위험한 거 아니에요, 지금? 받기가 영 깝깝한데요?
하나, 둘,
그거는 여기 한 방 맞는데? 이거 이거 지금 센터링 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센터링 갈 겁니다, 지금 최정이. 이거 놓칠 수가 없습니다. 자, 최정 센터링 찝었어요. 이거는 치받으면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센터링. 아니, 하여간에 지금 뭐가 이거 받기가 영 이상한데요? 백이 이걸 치받아야 되는데, 아니 그냥 늘어주기만 하더라도 이거 너무 비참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
셋,
지금 사는 거 자체도 어렵고요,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여기 이거 좀 뭐 뛰니까 이쪽하고 이쪽 양쪽이 열려 있으니까 받는 거 자체가 어렵죠. 그리고 자체로 이거 엄청 이득 받잖아요, 지금 사는 것도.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초일게요. 이제 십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최정은 세 번 남았습니다. 이거 자체로 늘은 거 자체로 여기도 두터워졌고 그냥 공격의 대가는 충분히 얻었어요. 이런 거 막 센터링 한 방 가고. 야, 그걸로 사냐? 그거 좀 애, 그거 애매한 거 같은데?
하나, 둘,
여기 지금 한 시간 가면? 이게 지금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진짜 어하다 죽, 죽는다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못하면 죽어요 지금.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애매하게 뒀는데? 이거 지금 한 칸이 너무 적시타 아닙니까? 치받고.
치받고 막을 때 이거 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는 궁도가 아닌데요, 지금? 이거 밀면은? 자, 최정 밀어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백이 지금 여기서 못 살면 이쪽, 이쪽에서 살아야 되는데 이거는 자, 지금 최정 잡으러 가는 거죠? 지금 끊는 수로 잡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니, 지금 제가 볼 때는 못 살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거 뭐야? 야, 진짜 이거 여기 밀면은 요렇게 둬서 살아야 되네. 이거 두면 단수 칠 때 여기 따내고, 야, 이거 진짜 망해. 이건 살아도 산 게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여기 두면 단수 맞고 따내고 이거 두고, 아, 이거는, 야, 이건 진짜 빵 따낸까지 선수예요, 이제. 이거 둘 때 이거 빵 따낸도 선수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무조건 졌죠, 황인숭.
하나,
예, 지금은 황인숭 이거 갈라야 돼요, 지금. 아, 이거는 황인숭 완전 바둑 배렸는데, 이거 뚫어버리면. 이거 두 점 버려도 여기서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하나,
예, 이거는 이거 두 점 잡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완전히 절단 나가지고 여기 단수 치고 빵 따내면 선수가 되니까 이쪽이 전부 다 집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백이 견딜 수가 없죠. 이, 이제는 이거 안 둘 수가 없잖아요. 안 두면 죽어요, 지금은. 아우, 이 빵 따내미 선수가 됩니다. 빵 따내고 여기를 따내야 돼요, 세상에. <laughs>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거 너무 잘 됐죠, 잘 돼도. 예, 지금 빵 따내면 여기 두 집 나고 살아야 돼요. 여기, 여기 빠져서 일단 하나 해두나요? 이걸 빠지던가. 아무튼 여길 따내야 돼요, 살려면. 그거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망했죠, 완전히. 아, 이건 조금, 조금 망한 게 아니고 완전히 쫄딱 망했습니다. 아, 지금 시간 연장책. 진짜 차마 이거는 두기가 싫으니까 둔 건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거는 최정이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 석점을 잡는 거, 아, 이건 받았네. 아, 이거 시간만 있었으면은 안 받아도 되는 거였는데. 최정이 지금 시간이 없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거 진짜 이거 따내기가 싫어가지고 지금. 예, 황인숭이 이거 지금, <laughs> 야, 그걸 따내니까 여기가 지금 집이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최정이 들여다보고 여기 뛰면은 이거 다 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여기 진짜 들여다보고 뛰어버리면 됩니다, 이거. 야, 집이 너무 많이 나요, 이쪽에. 예, 이거 지금 거의 집으로 이겼을 것 같은데 여기가 죽긴 죽었어도, 어, 이거 너무 크지 않나, 이쪽이? 이게 지금 몇 집이야? 둘, 여덟, 열, 둘, 여섯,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게 거의 오십 집인데. 예, 지금 오히려 두 점을 버리네요, 최정이. 야, 이걸, 이게 더 크다고 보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중앙이 두터워야 된다는 거죠. 이게 거의 오십 집입니다, 오십 집. 그럼 여기까지 육십 집.
하나, 둘,
흑은 칠십 집 나 있어요. 자, 잡았고, 이거 잡는 거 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넷. 지금은 그냥 사고 안 나면 집으로는 최정이 앞서는데요. 여기가 뭔가 조금 중앙 쪽에서 이게 두터움이 약간 빛을 좀 봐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전혀 아무것도 안 되면은 뭐 집으로 그렇게 많이 앞선 건 아닙니다. 최정. 자, 여기를 올라섰는데 최정이 지금 요 건너붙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건너붙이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를. 자, 밀어 올렸고요. 여기, 예, 이거 건너붙이는 수가 있죠. 아, 최정이 여기는 조금 실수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좀. 예, 여기를 미는 거는 이거 실수입니다. 예, 지금 요거 실수해줘가지고 조금 문제가 좀 생겼어요. 예, 이건, 이거는 진짜로 실수인데요. 이거 괜히 뒀는데요. 여기는. 아예 안 두는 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예, 차라리 이런 거 입구자 두던가.
하나, 둘, 셋, 넷.
어, 여기서 지금 최정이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 아, 요것도 괜히 뚫렸습니다. 안 뚫려도 되는 건데 뚫렸어요. 여기가 원래 거의 오십 집 나야 되는데 이거 되면은 마흔다섯 집밖에 안 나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거 집이 많이 줄었습니다. 최정 여기서 어, 이거 실수를 꽤 했네요. 음. 이것도 지금 막으면 젖히는 것까지 선수니까 여기가 지금 집이 계속 줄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제 재밌게 됐는데요. 이제 최정 별로 유리한 것도 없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최정이 지금 여기서 갑자기 이걸 하나 헛수를 두는 바람에 아, 이거 바둑이 미세합니다, 이제. 아, 이게 참. 아, 아니 최정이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게 뒀어요. 이게, 이게 지금 두 점이 너무 이상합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진짜 개가바둑인데요? 이거는 뭐, 이건 뭐 이겼다고 말하는 것도 민망한 정도. 이긴 것 같지도 않아요, 지금. 어. 자, 잘 둬야 됩니다. 지금 최정 여기 날일자 씌우나요? 이쪽을? 그래도 여기 뭐 집을 좀 만드는 척이라도 해야죠.
하나, 둘, 셋.
여기를, 예, 거기 씌워야죠. 예, 아니, 여기를 잡았으니까 이 두 점을 버리고 여기를 잡았다는 얘기는 그래도 이쪽에 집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거 지금, 아, 아까 전에 근데 여기를 끌었을 때 세상에 이걸 이쪽을, 이걸 잡고 이걸 당하네. 야, 시원하게. 어. 자, 여기는 백이 밀어야 되는데 요건 흑한테 당할 수 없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거는, 예, 늘어야 되고요, 흑도. 여기가 그래도 한 열 집은 붙죠. 예.
하나,
아, 젖혔어요. 이거 두면 늘겠다. 최대한 집을 늘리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여섯, 열일곱, 스물둘.
아, 이거는 예, 엄청 미세할 것 같습니다.
둘,
이거 여기 한 방을 가겠다는 얘기인데, 그죠? 지금 여기를, 근데 이거 득은 없어요, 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거는 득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찔린 것 같아요. 요거를, 이거 괜히 찔러가지고 여기 괜히 자충이 되거든요? 어, 그걸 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면은 이거 젖히는 수가 있다? 최정이 그럼 여기를 젖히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최정이 여기를 젖혀야죠. 예. 젖히고 이을 때 여기 받으면 이거 득이 있다고 말할 수 있나요? 이거 별로 득 같지 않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받았고, 음, 그러면 아, 요거 근데 까다롭긴 까다롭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 두면은 요, 요거 두면은 어? 그 설마 끊으면은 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지는 못하겠죠? 끊으면 이거 뚫어서 이게 죽겠죠? 어, 최정 이거 지금 굉장히 위험한 수를 뒀습니다. 어, 어우, 다행이다. <laughs> 이거 너무 위험한 수를 둬가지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걸 늘면은 이거 찌르는 게 선수가 되는데? 그럼 여기가 느는 게 또 선수가 되죠? 예, 이거는 여기를 뭔가 받아야 됩니다. 안 받으면은 지금 흑이 여기 느는 게 선수가 돼요. 여기 지금 늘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끝내기 승부인데 이제, 이제는 완전히 끝내기 승부죠. 어, 근데 재밌게 됐어요. 지금 최정이 여기 이제 좌변에서 요거, 요거, 요거 실수하는 바람에 거의 한 수를 놀았어요, 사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안 둬야 되는데 한 수를 놀다 보니까 바둑이 좋았었는데 <laughs> 지금 굉장히 미세해졌습니다. 예, 지금 뭐 유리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 거의 뭐 반집 승부로 갈 것 같아요, 분위기는. 아, 근데 아까 전에 요, 여기를 갖다가 이거 늘림 당하면 여기 사활이 걸렸는데 황인숭도 이걸로 갖다 안 젖히네, 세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또 두면 또 받아야 되거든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안 받네, 희한하게. 여기 쪼이기 당하는 게 아플 텐데요. 그쵸? 지금 쪼이기 들어갑니다, 최정이. 여기를 이걸 치받으면은 아플 텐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은. 이거 치받으면 여기 받을 때 이거 막는 것까지 선수가 되는데 일단 젖혔어요. 여기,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안 받으면은 진짜 여기서 너무 많이 당합니다.
하나, 둘, 셋,
예, 황인숭, 예, 받아야죠. 이거 안 받으면은 지금 이거 진짜 완전 비참하게 해서 한 세 집 나고 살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거 그러니까 이걸 공짜로 당했다는 거 자체가 너무 지금 황인숭 입장에서는 뼈 아픈 거죠. 자, 최정이 지금 예, 요 두 점 잡는 게 거의 열 집짜리. 엄청 컸고. 아, 그 젖히는 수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끊으면은 여기서 수가 난단 얘기네. 끊었는데, 자, 누가, 누가 지금 착각한 겁니까? 서로 지금 된다고 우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서로 된다고 우기는 거잖아요. 지금 백도 수가 난다는 얘긴데요. 자, 누가 착각했나요? 그거는, 그건 여기 나가면 어떻게 할 거지?
하나, 둘,
그거는 왠지 맥점이 아닌 것 같다. 예, 맥점이 아닙니다. 전혀. 딱 봐도 좋은 수 같지가 않아요. 그거는. <laughs> 느낌이.
하나,
끊는 수가 안 되면은 좋은 수가 아니죠. 끊는 건 붙여서 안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그거는 이렇게 젖혀서, 예, 타협하자고 해도 별거 아니죠. 아니, 그리고 이건 나가고, 나가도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가도 됩니다. 나가도. 아, 이거는 너무 실수인데? 이게 지금 뭐, 갖다 보태줬죠. 나가면 돼요. 나가면. 이거 둘 때 젖히면 그냥 보태줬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황인숭이 여기서는 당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망했죠. 이거는. 당한 정도가 아니죠. 이건 황인숭이 완전 망했는데요? 예, 지금 정신이 없어요, 황인숭. 이거는 여기를 잇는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건 잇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끝내게 해야 됩니다, 지금. 최정이 최대한 벌어야죠. 지금 이어버리면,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잇는 거 됐는데. 그럼 먹여치는 게 선수가 돼서 끝내긴 조금, 예, 백이 좀 약간 득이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여기를 완, 완전히 보태줘가지고 여기 나가고 이렇게 젖히는 거니까 이거 지금 몇 집 보태준 거예요, 지금. 예, 어우, 지금 황인숭 졌다고 보고 이제 승부수가 나왔는데 이거는 최정이 끊어야죠.
하나, 둘, 셋, 넷,
예, 끊어도 되죠. 어차피 자충이 되니까. 이것도 좋은 수가 아니에요. 지금 황인숭이 완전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완전히 여기서부터 착각해가지고 지금 망가지기 시작했는데요.
하나, 둘, 셋,
그건 또 뭔 수야. 여기 단수 치는 수 두겠다는 얘기네. 그럼 이걸 이쪽 두면 여기 둬도 되죠, 최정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뭐 비슷한 의미. 예, 요거 지금 잡, 여기 잡히는 걸 없앤 거죠. 예, 이어버리면 요거는 어차피 흑이 잡는 맛이 있으니까 이거 한 점 잡을 건 아니니까 지금. 어, 요거 껴붙인 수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이상해요. 지금 황인숭이 정신이 없어요. 예, 지금 나왔는데 이거는 여기 젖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여기 막는 게 선수란 말이에요. 예, 이거는 뚫으면 되죠, 그냥.
하나, 둘, 셋, 넷,
예, 뚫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죠. 예. 흑이 안 죽습니다, 이거는. 젖히고. 어, 이거 최정이 좀 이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꼬부렸는데 이건 뭐 최정이 방법이 많죠. 예, 거기 두고 단수까지 쳐야죠. 이거는.
하나,
예, 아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거 두고 여기를 붙이면은 이 한 점도 잡았잖아요. 지금 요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되는 건지 좀 더 벌어야 되는 건지 지금 최정이 이거 막고 싶, 예, 막고 싶습니다.
둘, 셋, 넷,
예, 잘 막았어요. 안 죽어요, 여기가. 자체로 끝내기가 여기가 또 젖혀 있는 게 끝내기가 있기 때문에 요거 자체가 끝내기예요.
하나, 둘, 셋, 넷,
어, 이건 뭐 저, 그러면 완전 thank you. 그럼 여기 있는 거 선수하고, 예, 요거 받으면 여기 쏙 늘어가지고 이거 관계없이 그냥 자체로 여기 넉집 나고 살죠. 예, 최정이 여기 늘면 이게 느는 게 제일 크죠.
지금은 이게 말도 안 되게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백이 한 쉬운 세 집인데 흑은 육십 집 넘는데요. 최정이 조금 이길 것 같습니다. 예. 어, 최정 이겼어요. 그렇죠. 왜냐면 여기서 중, 여기서 망했어요. 예. 여기서 황인숭이 망하면서, 야, 근데 최정 어제부터 대단하네. 어제도 굉장히 좋았어요. 공격하면서 완전히 뭐 어마어마하게 이제 그 상대방을 압박을 했는데 오늘도 여기 두 집 나게 하면서 이긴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한 수 손해보면서 바둑이 미세했거든요. 미세했는데 어, 마지막에 여기 수읽기에서 최정이 이겼습니다. 야, 최정 어, 대단합니다. 정말. 중국의 지금 황인숭한테도 승리하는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황인숭 선수는 중국 갑조리그 이지명급 선수인데 오, 최정 대단합니다 정말. 예, 여러분 최정의 경기 라이브로 함께 하셨습니다. 예, 최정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